아마 우리 언니들 화장대 구석에 작고 예쁜 보습밤 하나쯤은 다들 가지고 계시죠? 사람들이 어찌나 칭찬을 하던지 유명한 피부과 원장님도 즐겨 쓴다는 말까지 들리더라고요. 저도 그 말에 혹해서 설레는 마음으로 하나 사서 매일 밤 얇게 펴 바르며 다음날 아침이면 피부가 촉촉하고 매끈해져 있기를 기대했죠. 하지만 현실은 참 냉정하더라고요. 아침마다 거울을 보며 한숨만 푹 쉬었어요. 눈가와 입가의 주름은 여전히 깊게 자리 잡고 있었고 피부가 조금 부드러워진 것 같긴 한데 거칠고 건조한 느낌은 그대로였거든요. 기미나 잡티도 전혀 옅어지지 않았고요. 마치 세상의 모든 광고에 속은 것처럼 허탈한 기분이 들었어요. 제가 알기로는 어떤 분은 너무 실망해서 그 작은 통을 쓰레기통에 던져버리고는 다시는 이런 저렴한 건 믿지 않겠다고 다짐했다고도 해요. 하지만 여러분, 그걸 버리기 전에 잠시만요. 문제는 이 제품 자체가 아니라 우리가 이걸 제대로 이해하고 올바르게 사용하지 못했다는 데 있어요. 정말이에요. 바세린이야기TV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사실 바세린은 주름을 지우거나 피부를 하얗게 만드는 만병통치약이 아니에요. 강력한 특효 성분이 들어있지 않거든요. 바세린의 진짜 역할은 완벽한 보습막을 만들어 우리 피부에 소중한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막아주는 충직한 보호자와 같아요. 특히 피부 장벽이 점점 약해지는 오십 세 이후 피부에는 이 보호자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지죠. 그래서 비결은 이걸 단독으로 쓰는 게 아니라 어떻게 영리하게 조합해서 고급 화장품처럼 만들어 피부 속부터 영양을 채워주느냐에 달려 있어요. 이것이 바로 제가 수년간의 경험을 통해 얻은 피부관리 노하우랍니다. 오늘 제 이야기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평범한 보습밤을 우리 피부를 위한 진짜 보물로 만드는 방법을 자세히 공유해 드릴게요. 그래서 매일 아침 자신의 피부를 만지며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으실 수 있도록요. 여러분의 경험은 어떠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모든 댓글을 꼼꼼히 읽고 답해 드릴게요. 본 영상의 내용은 개인적인 경, 경험 공유를 목적으로 하며 의학적 조언을 대체할 수 없습니다. 어떤 방법을 시도하기 전에는 반드시 작은 부위의 피부 반응을 테스트하고 필요한 경우 전문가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그 작은 통 하나가 이렇게 많은 논란을 일으킬 수 있었는지 이 이해하기 위해 우리 함께 잠시 과거를 돌아볼까요? 생각해보면 참 신기해요. 수많은 화려한 화장품들이 출시된 지 일 년도 채 안 되어 사라지는 동안 이 보습밤은 백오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묵묵히 우리 곁을 지켜왔어요. 시골의 작은 약국에서부터 도시의 큰 마트까지 전 세계 어디에서든 이걸 찾아볼 수 있죠. 더 흥미로운 사실이 하나 있어요. 여기 계신 언니들 모두 라메르라는 이름은 들어보셨죠? 소위 부자 크림이라고 불리는 거요. 손톱만 한 작은 통 하나가 우리 한 달 월급과 맞먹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그 성분표를 한번 들여다보면 페트롤라툼이라는 성분을 보게 될 거예요. 바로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바세린의 주성분이죠. 정말 믿기지 않지 않으세요? 한쪽은 수백만 원을 호가하는 명품이고 다른 한쪽은 단돈 몇천 원으로 일 년 내내 쓸 수 있는 보습 밤인데 말이에요. 가격은 수천 배 차이가 나지만 핵심 성분 중 하나를 공유하고 있다는 거죠. 심지어 병원에서도 의사들이 이 제품을 무척 신뢰한답니다. 환자들이 레이저 시술을 막 끝냈을 때 피부는 아주 약하고 예민하며 건조해져요. 그럴 때 의사들은 보통 얇은 보습막을 발라 피부를 진정시키고 수분을 지키라고 조언하죠. 거의 자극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민감해진 피부에는 가장 안전한 선택이거든요. 또 피부가 긁히거나 상처가 났을 때도 이걸로 드레싱을 하기도 해요. 보호막을 만들어서 상처 부위가 마르지 않게 해주고 새살이 더 빨리 돋도록 도우며 먼지가 들어가는 것도 막아주니까요. 그렇다면 이렇게 좋고 신뢰받는 제품인데 왜 우리 얼굴에 발랐을 때는 주름이 사라지지 않는 걸까요? 정답은 우리가 흔히 놓치고 있는 아주 간단한 원리에 있습니다. 우리의 피부, 특히 오십 세 이후 피부는 마치 화분 속 식물과 같아요. 여기에는 두 가지 기본적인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물을 주는 것과 물을 지키는 것이죠. 물을 준다는 것은 우리가 피부에 수분, 비타민, 영양분을 공급하는 것을 의미해요. 그리고 물을 지킨다는 것은 그 소중한 수분이 공기 중으로 날아가지 않도록 보호막을 만드는 것을 말하고요. 만약 여러분이 비싼 세럼이나 에센스로 열심히 물만 주고 물을 지키지 않는다면 그건 마치 밑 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것과 같아요. 아무리 부어도 다 새어나가고 피부는 계속해서 건조하겠죠.
반대로 피부 속은 텅 비어 있는데 보습밤만 발라서 물을 지키려고 한다면 그건 메마른 땅에 비닐을 덮어놓고 푸른 새싹이 돋아나길 바라는 것과 다를 바 없어요. 불가능한 일이죠. 두 경우 모두 결과는 하나입니다. 피부는 여전히 건조하고 주름지게 된다는 것. 제 이십 대 시절 피부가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나요. 탱탱하고 매끄러워서 건조한 바람이 부는 날이나 쨍쨍한 햇볕 아래에서도 끄떡없었죠. 언니들도 그때가 많이 그리우시죠. 그건 젊었을 때 우리 피부가 스스로 수분을 아주 잘 만들어냈기 때문이에요. 피지선은 왕성하게 활동했고 피부 표면의 천연 지질막은 완벽한 외투처럼 피부를 항상 촉촉하게 유지해줬어요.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모든 것이 변했죠. 우리 몸은 더 이상 천연 보습 성분들을 예전처럼 풍부하게 만들어내지 못해요. 히알루론산의 양은 줄어들고 피지선도 약해지죠. 피부는 스스로 수분을 지키는 능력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우리가 세수만 하고 나면 피부가 당기고 불편한 느낌이 드는 거랍니다. 다들 공감하시죠? 몸이 내부에서 수분을 만들어낼 수 없, 없을 때 우리는 반드시 외부에서 보충해줘야만 해요. 물을 주는 것과 물을 지키는 것을 동시에 해야 하는 거죠. 이 과정을 건너뛰면 피부는 점점 더 얇아지고 처지고 탄력을 잃어 훨씬 더 빨리 늙어 보이게 될 거예요. 제 고객 중 한 분이 그랬어요. 사십 대 초반인데도 훨씬 나이 들어 보였죠. 수년 동안 크림 하나만 바르고 수분 공급이 뭔지도 모르셨대요. 그분의 피부는 항상 목말라 있었고 칙칙하고 주름으로 가득했어요. 피부는 시간과 관리의 흔적을 가장 정직하게 보여주는 거울이에요. 그리고 이것이 바로 여러분이 아무리 바세린을 덧발라도 주름이 사라지지 않는 근본적인 이유입니다. 이건 제가 지어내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성분표만 봐도 알 수 있는 명백한 사실이죠. 이 제품은 피부에 직접적으로 수분을 공급하지 않아요. 단지 수증기가 증발하는 것을 막기 위해 피부 위에 보호막을 만들 뿐 수분을 보충해주지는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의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반드시 다른 친구들과 함께 사용해야만 합니다. 그것이 바로 올바른 피부관리 방법이랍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여러분이 아무리 바세린을 덧발라도 주름이 사라지지 않는 근본적인 이유입니다.
이건 제가 지어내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성분표만 봐도 알 수 있는 명백한 사실이죠. 이 제품은 피부에 직접적으로 수분을 공급하지 않아요. 단지 수증기가 증발하는 것을 막기 위해 피부 위에 보호막을 만들 뿐 수분을 보충해주지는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반드시 다른 친구들과 함께 사용해야만 합니다. 그것이 바로 올바른 피부관리 방법이랍니다. 그렇다면 그 친구들은 과연 누구일까요? 어떻게 하면 가장 똑똑하게 조합해서 쓸 수 있을까요? 자, 이제 언니들 모두 편안하게 앉아보세요. 제가 오랫동안 저만 알고 있던 비법들을 하나씩 이야기해 드릴게요. 듣기에는 뭔가 복잡할 것 같지만 사실은 너무나 간단해서 매일 밤 누구나 따라할 수 있답니다. 첫 번째 단짝 친구는 바로 히알루론산과 글리세린이에요. 아마 이 두 이름은 언니들에게도 아주 익숙할 거예요. 그렇죠. 요즘 나오는 웬만한 보습 제품에는 거의 다 들어있으니까요. 만약 우리 손에 있는 그 보습밤이 충직한 문지기 병사라면 이 두 친구는 우리 피부라는 집 안으로 물과 음식을 날라주는 역할을 하는 셈이죠. 히알루론산은 마치 마법의 스펀지 같아요. 자기 무게의 수천 배에 달하는 수분을 끌어당길 수 있거든요. 피부에 바르면 공기 중의 수분과 피부 깊은 곳의 수분을 쫙 빨아들여서 마치 바람을 빵빵하게 넣은 풍선처럼 피부를 즉각적으로 탱탱하게 만들어줘요. 그리고 글리세린은 튼튼한 물탱크 같아서 수분을 끌어당겨 피부 가장 바깥층에 저장해주죠. 그래서 아무리 건조한 겨울날에도 피부가 쉽게 마르지 않도록 도와준답니다. 하지만 이 두 친구만으로는 부족해요. 이들이 가져온 수분은 몇 시간만 지나면 금방 공기 중으로 날아가 버리고 피부는 다시 목마른 상태로 돌아가거든요. 반대로 물을 가져오는 사람 없이 문지기 병사인 바세린만 덩그러니 있다면 지킬 것이 아무것도 없는 셈이죠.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이들을 함께 일하게 해야 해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세안 후 히알루론산이나 글리세린이 함유된 세럼이나 크림을 발라주세요. 가볍게 두드려 영양분이 쏙쏙 흡수되게 하고 잠시 기다렸다가 그 모든 좋은 것들 위를 아주 얇은 보습 반막으로 코팅해서 잠가주는 거예요. 그게 다예요. 꼭 비싼 세럼을 사야만 효과가 있는 건 아니에요. 약국이나 마트에서 파는 저렴한 제품들도 비슷한 효과를 내니 화려한 광고에 속아 괜한 돈 쓰지 마세요. 방법만 제대로 지키면 바로 다음날 아침 몰라보게 달라진 피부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 친구는 강력하지만 조금은 까다로운 레티놀입니다. 이미 깊게 자리 잡은 주름, 특히 오십 세 이후 피부에는 조금 더 강력한 친구가 필요해요. 레티놀은 바로 노화 방지에 있어서 황금 표준이라 불리는 성분이죠. 이 친구는 마치 엄격한 작업반장처럼 피부 깊숙이 들어가서 게을러진 세포들이 다시 열심히 일하도록 독려해요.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더 많이 만들어내라고 명령하죠. 바로 우리 피부의 뼈대를 지지해주는 것들이요. 언니들, 그거 아세요? 우리는 매년 약 일 퍼센트의 콜라겐을 잃는데요. 적게 들릴지 몰라도 오십 세가 되면 젊은 시절의 절반 가까이를 잃어버린 셈이에요. 육십 세, 칠십 세가 되면 얼마나 더 없어지겠어요. 피부가 처지고 늘어지고 주름이 생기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레티놀은 우리가 그 뼈대를 다시 세우도록 도와주고 피부를 더 탄탄하고 매끄럽게 만들어준답니다. 하지만 강력한 만큼 레티놀은 꽤나 변덕스러워요. 잘못 사용하면 피부가 벗겨지거나 붉어지거나 따끔거릴 수 있죠. 특히 나이가 들면서 약해진 우리 피부에는 더 자극적일 수 있고요. 바로 이때 그 조용한 보호자가 빛을 발하는 순간이 옵니다. 레티놀을 바른 후에 꼭 낮은 농도부터 시작해서 격일로 사용해야 하는 거 잊지 마세요. 그 위에 아주 얇게 보습밤을 덧발라주세요. 이 막은 마치 부드러운 이불처럼 레티놀로 인해 생기는 건조함과 각질을 최소화하기 위해 수분을 가두고 따끔거리는 불편한 느낌을 진정시켜줄 거예요. 이 동반자 더, 덕분에 우리는 부작용의 고통 없이 레티놀의 놀라운 노화 방지 효과를 마음껏 누릴 수 있게 된답니다. 세 번째 친구는 다재다능한 나이아신아마이드예요. 혹시 유분은 많은데 모공은 넓고 피부톤까지 칙칙해서 고민인 언니들이 있다면 나이아신아마이드가 완벽한 선택이 될 수 있어요. 비타민 비쓰리의 일종인데 아주 순하면서도 정말 많은 일을 해내거든요. 피지를 조절하고 모공을 줄여주고 붉은기를 진정시키고 피부톤을 균일하게 만들어주죠. 피부 장벽 자체를 튼튼하게 만들어서 시간이 지날수록 피부가 더 건강하고 균형 잡힌 상태가 되도록 도와줘요. 나이아신아마이드와 그 작은 통을 함께 사용하면 효과는 배가 돼요. 나이아신아마이드가 안에서 유수분 밸런스를 맞추고 피부를 밝혀주는 동안 보습밤은 밖에서 가벼운 막을 만들어 필요한 수분을 지켜주는 거죠. 이 조합은 겉은 번들거리지만 속은 건조한 소위 수부지 피부를 가진 분들에게 정말 좋아요. 다만 작은 주의사항이 하나 있어요.
지성 피부인 분들은 정말 얇게, 아주 아주 얇게 바르셔야 하고, 기름기가 많은 T존을 피해서 건조한 양볼 같은 부위에만 바르는 게 좋아요. 너무 두껍게 바르면 유분까지 가두어서 모공을 막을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달콤한 친구 달팽이 점액입니다. 좀 생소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우리 한국에서는 아주 오래전부터 이 성분을 사랑해왔어요. 달팽이 점액은 마치 피부를 위한 보약 같아요. 피부를 진정시키고 작은 상처를 회복시키며 흉터를 옅게 하고 탄력을 높여주는 좋은 성분들로 가득 차 있거든요. 레티놀 사용 후 피부가 예민해졌거나 환절기라 유난히 건조하고 각질이 일어나는 날, 이 둘은 환상의 짝꿍이 되어줄 거예요. 달팽이 크림이나 앰플을 발라 피부에 영양을 공급한 다음 그 위를 보습밤으로 살짝 덮어주세요. 이 보습막이 모든 귀한 영양분들을 피부 속에 꼭 가두어서 밤새 피부가 재생되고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줄 거예요. 다음날 아침 일어나면 피부가 한결 부드러워지고 편안해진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아, 끝나기 전에 제가 정말 자주 쓰는 비법 하나만 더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층층이 바르는 대신 평소에 쓰시는 수분크림과 보습밤을 약 삼 대 십 비율로 섞어서 써보세요. 손바닥에서 잘 섞어서 얼굴에 바르는 거죠. 이렇게 하면 훨씬 간편하면서도 수분크림의 효과를 더 오래 지속시켜서 밤새도록 피부를 촉촉하게 지킬 수 있답니다. 제 주변 친구들에게도 알려줬는데 다들 그 효과에 깜짝 놀라더라고요. 아, 끝나기 전에 제가 정말 자주 쓰는 비법 하나만 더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층층이 바르는 대신 평소에 쓰시는 수분크림과 보습밤을 약 삼 일 비율로 섞어서 써보세요. 손바닥에서 잘 섞어서 얼굴에 바르는 거죠. 이렇게 하면 훨씬 간편하면서도 수분크림의 효과를 더 오래 지속시켜서 밤새도록 피부를 촉촉하게 지킬 수 있답니다. 제 주변 친구들에게도 알려줬는데 다들 그 효과에 깜짝 놀라더라고요. 자, 이제 이 작은 통을 무엇과 함께 써야 하는지 알았으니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질문이 또 하나 남았죠. 바로 언제 그리고 어디에 사용해야 하는가예요. 제가 보니 정말 많은 언니, 언니들이 이 단계에서 실수를 해서 효과를 절반밖에 못 보시더라고요. 혹시 아침에 외출하기 전에 얼굴에 바세린을 바르는 습관이 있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멈추셔야 해요. 낮 동안 우리 피부는 얼마나 많은 햇빛, 햇빛과 바람먼지와 마주해야 하나요?
얼굴에 보습밤을 바르는 건 끈적거리고 불편한 느낌을 줄 뿐만 아니라 화장을 밀리게 하고 공기 중에 모든 먼지를 끌어당기는 자석 역할을 하게 돼요. 이건 오히려 피부를 더 더럽게 만들고 모공을 막아 뾰루지를 유발할 수 있죠. 아침에는 가볍고 산뜻한, 무, 산뜻한 수분크림 하나면 충분하답니다. 이 제품이 가진 능력을 최대한으로 발휘할 수 있는 황금 시간대는 바로 밤이에요. 저녁에 깨끗하게 씻고 나서 평소처럼 스킨케어를 하세요. 토너를 바르고 히알루론산 같은 수분 세럼을 바르고 그 위에 영양크림까지요. 그리고 마지막 단계에서 완두콩 한 알 크기만큼의 보습밤을 덜어 손바닥에서 따뜻하게 녹인 다음 얼굴 전체를 부드럽게 감싸듯 발라주세요. 이건 마치 슬리핑 마스크처럼 우리가 정성껏 바른 모든 영양분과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꽉 잠가주는 역할을 할 거예요. 밤은 우리 몸과 피부가 가장 활발하게 스스로를 치유하고 재생하는 시간이잖아요. 밤새도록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해주는 것이 이 과정을 더 원활하게 도와주고 다음날 아침이면 아기 피부처럼 촉촉하고 부드러워진 얼굴을 마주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언니들, 이 작은 통을 얼굴에만 양보하지 마세요. 우리 몸에는 이 친구의 보살핌이 절실히 필요한 곳들이 더 있답니다. 첫 번째는 목이에요. 아, 목이야말로 우리의 나이를 가장 정직하게 보여주는 곳이죠. 많은 분들이 얼굴은 정말 꼼꼼하게 관리하면서도 목은 완전히 잊고 지내세요. 그 결과 얼굴은 탱탱한데 목은 주름지고 처져서 무척 부자연스러워 보이죠. 목도 얼굴처럼 소중하게 다뤄주세요. 매일 밤 얼굴에 크림을 바른 후에 목까지 충분히 바르고 그 위를 얇은 보습 밤 막으로 코팅해주는 거예요. 두 번째는 팔꿈치, 무릎, 그리고 특히 발뒤꿈치처럼 거칠어지기 쉬운 부위예요. 이 부위들은 피부가 두껍고 마찰이 잦아서 건조하고 각질이 쌓이기 쉽고 심하면 겨울에는 쩍쩍 갈라져 피가 나기도 하잖아요. 발뒤꿈치가 갈라져서 걸을 때마다 아플 때가 되어서야 부랴부랴 관리하지 마세요. 예방이 치료보다 낫잖아요. 그렇죠. 매일 밤 샤워 후에 이 부위들에 조금 더 두껍게 보습밤을 바르고 양말을 신고 주무셔 보세요. 꾸준히 하다 보면 어느새 그곳들이 아기 발처럼 부드러워져 있는 걸 발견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입술도 잊지 마세요. 입술이 터서 갈라지면 사람이 얼마나 피곤하고 생기 없어 보이는지 몰라요.
매일 밤 자기 전에 입술에 얇게 한번 발라주세요. 다음 날 아침이면 촉촉하고 생기 있는 입술로 돌아올 거예요. 이 이야기를 하다 보니 제 환자셨던 박소연 할머니가 생각나네요. 올해 예순여덟이신데 저를 처음 찾아오셨을 때 정말 슬픈 얼굴을 하고 계셨어요. 온몸의 피부가 마른 나무 껍질처럼 건조하고 거칠었는데 특히 팔다리가 심했죠. 겨울만 되면 스웨터를 입을 때마다 살같이 쓸려서 아파서 못 견디겠다고 하셨어요. 거울을 볼 때마다 얼굴과 목에 자글자글한 주름 때문에 우울해진다고요. 이 나이에 무슨 돈이 있어서 성형수술을 하거나 비싼 화장품을 사겠어요 하고 한숨을 쉬셨죠. 그 말씀을 듣고 저는 할머니 댁에도 있는 그 보습밤으로 가장 간단한 관리법을 알려드렸어요. 매일 저녁 샤워 후 몸에 물기가 살짝 남았을 때 평소처럼 바디로션을 바르시고 그 위에 바세린을 얇게 덧발라 온몸을 코팅하시라고요. 처음에는 좀 끈적거려서 잠들기 불편하다고 하셨지만 제가 조금만 참고 해보시라고 격려해드렸어요. 결과는 정말 달콤했죠. 딱 일주일 후에 박 할머니께서 전화를 주셨는데 목소리가 한결 밝아지셨더라고요. 피부가 덜 건조하고 가렵고 따가운 증상도 많이 줄었다고요. 그리고 정확히 삼 주 후 다시 저를 찾아오셨을 때 저는 정말 깜짝 놀랐어요. 피부가 부드러워진 것은 물론이고 주름졌던 팔의 피부결도 탱탱하고 환해지셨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십 년은 젊어 보이셨어요. 가족들도 다들 예뻐지셨다고 칭찬한대요. 할머니는 제 손을 꼭 잡고 활짝 웃으시면서 말씀하셨어요. 의사 선생님, 저는 이 몇천 원짜리 연고가 이런 기적을 만들 줄은 정말 몰랐어요. 박 할머니의 이야기가 모든 것을 증명해주죠. 하지만 제품이 아무리 좋고 제가 알려드린 비법이 아무리 효과적이라도 결국 가장 결정적인 요소는 우리 자신에게 달려 있어요. 오십 세 이후 피부 관리는 단순히 겉에 무언가를 바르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속부터 가꾸는 것이어야 해요. 제가 첫 번째로 당부하고 싶은 것은 잠이에요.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는 피부가 스스로 회복하는 황금 시간이랍니다. 우리가 계속 밤을 새우면 피부는 재생할 시간을 갖지 못하고 칙칙하고 생기를 잃게 되겠죠.
일찍 주무시고 푹 주무시는 것. 그게 최고의 피부 보약이에요. 두 번째는 운동이에요. 헬스장에서 힘들게 운동할 필요 없어요. 매일 가볍게 걷거나 간단한 요가 동작을 하거나 스트레칭을 하는 것만으로도 혈액순환이 좋아져요. 그러면 영양분이 피부까지 잘 전달되어서 얼굴빛이 환하고 건강해진답니다. 세 번째는 마음을 즐겁게 갖는 거예요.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에서 피부를 나쁘게 만드는 나쁜 호르몬이 나와서 얼굴이 어두워지고 기미나 뾰루지가 생기기 쉬워요. 매일 적어도 십 분에서 십오 분은 자신을 위해 편안한 시간을 가지세요. 음악을 듣거나 책을 읽거나 그저 조용히 앉아 깊게 숨을 쉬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그리고 물론 먹는 것도 빼놓을 수 없죠. 피부는 나무와 같아서 뿌리부터 물과 영양을 주지 않으면 잎에 아무리 분무를 해줘도 오래 푸를 수 없어요. 매일 물을 충분히 마셔주세요. 콜라겐 생성을 돕는 비타민씨가 풍부한 오렌지나 키위 같은 과일 채소를 많이 드세요. 아보카도나 견과류, 연어 같은 좋은 지방도 챙겨 드시고요. 동시에 단 음식과 튀긴 음식은 조금씩 줄여나가도록 노력해보세요. 그것들이 바로 우리 피부의 콜라겐을 파괴하고 노화를 앞당기는 보이지 않는 적이랍니다. 이제 왜 예전에 아무리 발라도 효과가 없, 없었는지 이해가 되시죠? 오늘 밤부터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을 한번 실천해 보세요. 비록 저렴한 제품일지라도 우리가 제대로 이해하고 올바르게 사용한다면 그 효과는 수백만 원짜리 고급 화장품 못지않을 거예요. 아름다움을 가꾸는 데에는 늦은 때란 없으며 지혜가 있다면 결코 비쌀 필요도 없답니다. 우리 언니들 모두 어떤 나이에서든 항상 빛나는 아름다움과 평온한 마음을 간직하시길 바래요. 본 영상의 내용은 개인적인 경험 공유를 목적으로 하며 의학적 조언을 대체할 수 없습니다. 어떤 방법을 시도하기 전에는 반드시 작은 부위의 피부 반응을 테스트하고 필요한 경우 전문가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